자, 대중 일 학년 아니다. 대중 이 학년이지, 그치? 이 학년 일 학기 부분인데 일과 express yourself, 너 자신을 yourself, 너 자신을 표현하거라, 표현해라, express 이렇게 되는데 자, 일과에서 일과에서 여러분이 배우는 대화 표현은 뭔가 하면 여기 보이죠, 그쵸? What are you interested in? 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니? 그러면 I'm interested in 하고 뭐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하는 표현 일 번 하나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May I blah blah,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May I take a picture here? 여기서 take a picture 해도 됩니까? 하는 거. 이렇게 했을 때 Yes, you may. 그래 하세요. No, you may not 하면 안 됩니다. 이 표현 두 가지 일과 표현이야. 그 다음 일과 표현 두 개 그렇게 되고 그 다음 일과에서 문법 내용의 두 개는 뭔가 하면 일 번 문법은 동명사, 동사에 ing 붙이는 거 동명사 일 번 문법이야. 그 다음에 이 번 문법은 뭔가 하면 이 번은 감각동사라는 것이 있어. 감각동사. 감각동사라는 건 뭔가 하면 밑줄 짝 이렇게 그리잖아. 그림 색깔 때문에 잘 안 보이지, 그치? 잠깐만. 자, 뒤에 페이지 넘어가가지고 한번 해볼까? 응, 여기 가서 해볼까? 자, 여기 봐봐. 일과의 문법은 두 가지가 있거든. 일 번은 동명사, 동사의 ing. 얘를 뭐라 그런다고? 동명사라 그래. 동명사란 얘기는 얘가 원래는 동사 단어란 말이야. 원래는 동사 단어인데 문장에서 명사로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 자, 메인 동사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자리에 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럴 때 방법은 두 개가 있어. 동사에다가 동사에다가 to를 붙인다든지 동사에 ing를 붙여서 쓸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to를 붙인다든지 ing를 붙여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ng를 붙이는 것이 동명사야. 그래서 여기서 동사 ing 해가지고 얘도 동사니까 조금 딸린 식구가 있을 수도 없고 그냥 뭐 singing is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끝날 수도 있어. 자, 이렇게 온다든지 또는 동사 뒤에 이렇게 ing가 오는 거 이렇게 되는 거야. 앞에 주어 자리 올 때는 별 문제가 안 돼. 근데 있잖아. 이런 식으로 동사 뒤에 뭐뭐 하는 것을 동사 뒤에 명사 무조건 백 퍼센트 동사 뒤에 명사 단어는 무조건 목적어잖아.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가 오잖아. 그럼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는 있잖아. 얘가 무조건 다 ing가 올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야. 뭔가 하면 요 자리에는 있잖아. 요 자리가 동사에 오고 싶으면 있잖아. 이 동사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얘가 어떨 때는 자, 어떨 때는 to를 쓴다든지 ing 둘 다 올 수도 있고 어떨 때는 to 부정사만 동사에 to 붙여가지고 목적어 자리 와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어떨 때는 ing 나는 이 동사 나는 ing 동명사만 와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어떨 때는 to도 쓰고 ing도 쓰는데 야비하게 뜻이 다른 요 네 가지 경우가 있어. 그치? 그래서 지금 일과에서 익혀둬야 되는 거는 뭔가 하면 여기 뒤에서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애가 누구냐 이거야. 그러면 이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것은 동사가 지배한다 그랬지? 그럼 어떤 동사가 그런가 하면 이 학년이니까 요게 딱 필요한 것만 얘기해 볼게. 음, enjoy, enjoy, 그 다음에 finish, finish, 그 다음에 give up. 요런 거, 요 정도인데, 자, 그러면 조금 더 전체적으로 한번 요거는 암기를 하고 들어봐봐. 매, 매, 보이나? 안 보이나? 여기 보여 저렇게 메가 패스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그치? 자, M으로 시작하는 애들 요런 동사 뒤에는 ing 동명사가 온다는 얘기야. 그럼 이 동사가 누군지 한번 보여줄게. mind라는 단어야. 끓이다. 그 다음 E는 enjoy라는 단어야. G로 시작하는 거 give up이야. 그 다음에 A는 admit야. admit. 이거는 연기하다. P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거든. postpone. 쌤 정리 한번 해줄 거야. A는 avoid. 그래도 한 번 더 씁니다. S는 suggest, suggest. 그 다음에 S stop. 요거야. 이런 애들 동사 뒤에는 무조건 목적 자리에 ing 온다는 얘기야. 됐지? 끝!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법은 뭔가 하면 이 번 문법은 일과의 이 번 문법은 감각동사, 감각동사. 자, 일 번 문법은 동사의 ing였고 동명사였고 이 번 문법은 이것도 동사인데 있잖아. 동사인데 얘는 감각동사라고 해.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밑줄 쫙 해가지고 얘네들 감각동사라는 동사가 있어. 그 동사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괴물 그림. 자, 눈, 보다, look, 그 다음에 smell, 냄새 맡다, smell, 그 다음에 어, 듣다, sounds, taste, feel. 요거 다섯 개. 요거 다섯 개. 자, 다시 한번 적어볼까? 어디, 여기 적어볼게. 자, 동물, 이렇게 look, smells, sounds, taste, feel. 요거 다섯 개 동사. 요거 다섯 개 단어 뒤에는 있잖아. 여기는 look good, smells good 해가지고 뒤에 형용사가 와야 돼. 보어 자리기 때문에 보어 자리야. 그래서 여기 형용사가 와. 만약에 근데 요게 명사 단어가 오잖아. 그러면 이런 게 look good인데 아 그것은 뭐 괴물처럼 보여. 이렇게 Monster, monster 명사가 있잖아. 이렇게 하면 look monster 알고 여기에서는 look like를 적어주는 거야. 그래서 명사 올 때는 look like a monster 이런 식으로 온다는 얘기야. Look like a monster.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여기 감각 동사야. 얘네들 동사, 이 다섯 개 동사 뒤에는 형용사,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가 온다는 얘기야. 명사가 올 때는 like 붙여가 온다는 거. 자, 그러면 본문 내용에서 그런 애들이 어디 있는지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프린트물 한번 봐보세요. 제목 All About Selfies. 자, 자기 촬영하는 거 selfies. 자, 처음에는 처음에 한 이야기 덩어리는 selfies fact. 자, 사실. 자, are you interested in 전치사 in 중요. 자, 중요 별표 하나. You probably like 좋아한다 뭐 하는 것을 to post selfie 별표 하나. Post 이렇게 이렇게 post하다, 등록하다, 올리다, post하다, 그치? 업로드하다, selfie 어디다가 on 전치사 중요해. 자, 어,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Selfie. 여기 있지? On 전치사 이것도 별표. 자, 별 세 개 나왔어. 확인할 거야. On social media. But how much? How many 아니야. How much야. 별표. How much do you know about selfies? 얼마나 알고 있노? 자, 여기 here are일까 is? 자, here are입니다. 별표. Here is 아니야. 왜 한 거면 자, facts 복수기 때문에 here are 재밌는 사실이 있어. Here are some interesting facts. 자, 그 fact이 세 개가 있어. 첫 번째는 로버트가 로버트 코넬리어스가 took the world's first selfie 언제 in 천팔백삼십구 년 eighteen thirty-nine 연도는 두 개씩 잘라서 읽기. 자, 오케이, 좋아. 로버트가 처음이었다고. 자, 팩트 하나 알았지? 그럼 두 번째는 selfie가 became 되었습니다. A new word, 새로운 단어 in the dictionary. 사전에 새로운 단어가 되었어요. 언제? In 전치사 이천십삼 년도. 아, 이천십삼 년도에 새로운 이 단어, selfie라는 단어가 사전에 올라갔다. 끝. 그 다음 세 번째 팩트는 Buzz Aldrin이 took the selfie인데 뭔가 하면 first인데 뭐야? First space selfie. 자, 우주에서 우주에서 selfie, 최초의 우주 selfie를 찍었네. 언제? 이 nineteen sixty-six 해가지고 세 개 팩트 알았어? 넘어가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selfie survey 조사를 했어. 조사. 조사도 이제 세 가지 정도 조사를 했는 내용이 나오거든. 자, 세 가지. Take 여러분 이건 별표 세 개. 자, 문법. 별표 세 개는 문법 내용이야. 일과 문법 일 번은 뭐더라? 동명사. 이게 동명사야.
동사 찾아봐. is지, 그치? 그러면 selfie 찍다가 아니고 찍는 것 이렇게 되잖아. 그럼 동사에 ing 붙여놨잖아. 그치? Selfie, taking, taking. 이렇게 동사에 ing도 되고 주어 자리에는 to take도 돼. To take. Taking selfie는요, part of daily life. 어, 자, 우리 매일 삶의 일부분입니다. 누구에게? For 전치사는 항상 정확하게 for 이렇게 전치사 모든 괄호가 되어 있으면 그가 뭐 들어가는지 집중해서 봐야 돼. 모든 teenager에게는. 지만은 do teens really enjoy it 할까요? 자, to find out 알아보기 위해서, 정말로 enjoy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we did survey 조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asked 물었습니다. Three questions of 자 삼백 명 from nine age 열네 살에서 열여섯 살까지 from age fourteen to from eight to야. 자, let's look at the result. Look at the 결과를 봅시다. 자, 결과 일 번. Do you take selfie 합니까? 어, selfie 합니까? 하니까 촬영합니까? 하니까 남자, 여자 이렇게 나왔지, 그치? 여자애들이 많이 하지. Do you use a filter? 자, 필터를 사용합니까? Look good 하면 좋아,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하니까 yes가 나왔고, 그 다음에 where 어디에서 do you usually take a selfie 합니까? 하니까 어, at school에서 거의 뭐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자, 근데 밑에 내려오세요. Surprisingly, 놀랍게도 surprisingly, 자, 구십 퍼센트입니다. 글의 구십 퍼센트가 take selfie를 한다네요. 치만은 only for fifteen percent of boy는 take selfie라네요. 맞죠? 그쵸? 요게 내용의 그림입니다. 일 번 질문에 대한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구십삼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those children은 말합니다. That를 말합니다. 뭐라고? 구십삼 퍼센트 일지 이, 이 그림 내용이야. 지금 use filter 한다고. The survey는 또한 show합니다. 그 조사는 또한 보여줍니다. 뭐를? That를. Students take selfie at school the most. Student들이, student 학생들이, 그치? 학교에서 어, 학교에서 대부분 selfie를 한다고 해서 여기 세 번째 그림에 대한 설명이 되죠. 그쵸? 만약에 이걸 그림하고 연결해라 하면 이것도 연결이 가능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결론 단어 들어가는데 check out some of students. 자, students 아이들, 학생들 복수잖아. 그러면 학생들의 할 때는 apostrophe만 붙여요. S 안 붙여요. 그래서 students comments를 보세요. 자, 그 다음 첫 번째는 Louis fourteen England. 얘가 코멘트 있는 거 봐봐. Selfie는 awesome, 대단합니다. Making a silly face is, 자, is는 fun입니다. 뭐가 make 하는 것은 보입니까? 동명사 별표 세 개. 그 다음에 민우인데 I enjoy, 이거는 별표 한 개. 토픽 문법은 아니지만 있잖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것도 별표 세 개. 왜 별표 세 개일까요? 일 번 문법, 일 번 문법 동명사. 여기 동명사 보입니까? 네. Enjoy 합니다. Taking 하는 것을 ing 보이지, 그치? Enjoy 메가 패스 할 때 메가 메에 이 이로 시작하는 enjoy라는 뒤에 목적어 taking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쓰이는 애지, 그치? 별표 세 개. 자, enjoy taking selfies, enjoy taking selfie. 그치만은 some students는 spend too much time, spend 시간 ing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요것도 숙어로 동명사가 쓰이는 거 중요한 거야. 자, enjoy 뒤에 taking 중요하고 spend 시간 ing 동명사 중요합니다. 이거 별표 세 개. 아니야. 세 개에다 하나 더. 그 다음 케이트입니다. 덴마크 딸내미 여자친구. My picture look good when I use filter. 자, when 쌤 맨날 갈라먹자. 이거 할 때 별표 세 개. 왜 별표 세 개일까요? 일 번 문법, 이 번 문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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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번 감각동사. 보이나? 감각동사, 감각동사 look 보이지, 그치? Look good, smells good, sounds good, tastes good, feel good 이런 애들. 자, but sometimes my selfies don't look like me. 됐죠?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첫 번째는 fact 나왔었지. 두 번째는 survey 조사했었지. 세 가지 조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코멘트 세 개 달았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세 번째는 에티켓, 예절, selfie 예절 들어가 볼게. You should, 어, 어, 별표 하나. 왜? 조동사 should 해야만 합니다. 의무야. Follow etiquette for selfies. Ask yourself, 물어보세요. Ask, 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These three questions. 여기도 세 개의 question이 나오네. Before 하기 전에 you take 찍거나 올리거나 look at 하기 전에 또는 요거 하기 전에. 자, 일 번 Where am I? Choose. 자, 선택하세요. 어, a proper place. 적당한 장소를 choose하세요. 뭐 할 적당한 장소면 take selfie 할 selfies 할 적당한 장소야. Don't take 그러면 적당하지 않는 장소 여기 나오지. 어딜까요? Don't take selfie 어디에서? 여기 여기 여기. Hospital, public restrooms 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거 안 되는 이유는 May bother. 여기서 bother은 괴롭히다. 이렇게 뭐 어, 폐를 끼치다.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거 별표 하나. 왜 그럴까요? May 뭐뭐일지 몰라. 조동사 may. 자, 그 다음 두 번째 에티켓은 뭔가 하면 누가 볼 것인가 라를 생각하라는 얘기야. Who can see this? 자, keep in mind 명심하세요. 자, 별표 하나. 요 keep in mind 이거 숙어 중요. 뭐를 keep in mind 하는가 하면 anyone 누구나. 여기서 anyone은 누구나. 요것도 또 중요. 별표 anyone 별표. 누구나 can see your selfie 할 수 있다는 것을 keep in mind 명심하세요. 그래서 choose 하세요. Carefully 하게 신중하게 choose 하세요. When blah blah 할 때, 누가 그것을 post 할 때. 자, 세 번째, what kinds of comments should I leave? 자, 이걸 답을 달 때 어, 어떤 comments를 어떤 종류를 해야 될지에 대한 거야. Nice comments 남기세요. Leave 하세요. On 다른 사람 selfie에다가 뭐 못생겼다 뭐 이런 거 얘기가 안 되고 여기네 don't be rude 무례하지 마세요. 자, that sounds easy. 자, sounds 이 별표 세 개 왜 그럴까요? 문법 일 번 문법, 이 번 문법. 음, 음, 음. 이 번 감각동사. 감각동사 다섯 개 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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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중에 뭐야? Sounds easy. 됐죠? 그러다가 뒤에 부가의문까지 붙어있네. 그렇지 않니? 안 그렇니? 이렇게 긍정 다짐을 얻는 거. 자, follow these tips. 팁 몇 개 있었어요? 세 개. 여기 세 개. 그리고 have fun with your selfies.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어, 별 그리고 체크했는 거 쌤한테 점검 받습니다. 수고하셨어요.